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가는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 우수한 산업 인프라와 각종 규제 완화 및 지원 정책으로 기업 친화적 환경을 자랑하는데요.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은 이러한 이점을 바탕으로 동북아의 비즈니스 거점으로 육성하고자 2003년 10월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철강과 석유화학, 2차전지 산업을 기반으로 즉시 입주 가능한 다양한 산업단지가 조성되어 있고 동북아 간선 항로의 중심으로 편리한 수출입 물류 환경을 자랑합니다. 또한 도로, 철도, 공항 등이 연계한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갖추기도 했는데요. 포스코 광양제철소와 여수 국가산단을 기반으로 미래형 신산업의 중심지로 거듭나고 있는 제조업 단지는 물론 다도해의 아름다운 경관을 바탕으로 국내외 관광객을 사로잡을 수 있는 관광단지와 국제항만인 광양항을 통해 활발한 수출입이 가능한 물류단지까지 미래산업과 해양관광의 거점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여러 글로벌 기업의 투자로 그 가치가 증명되었고 최적의 입주기업 지원 서비스 제공으로 입주기업들의 만족도 또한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취업 기회도 확대해 나가고 있는데요. 해마다 10%가 넘는 일자리를 늘려가며 희망 가득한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모두의 꿈이 만나 더 큰 내일을 만들어가는 곳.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가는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에서 여러분들이 꿈꾸는 성공의 기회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